지금 이 아재들이 배드민턴을 치는 이유가 좀 있으면 이제 저녁 먹을 건데 아직 배불러가지고 <laughs> 지금 배 꺼트리려고 <laughs> 배드민턴 치고 있어요. 아, 진짜. 자, 배 꺼트리자! 자, 배 꺼트리자! 자, 배 꺼트리자! 배 꺼트리자! 고기 먹자! 고기 구워 먹자! 고기 먹자! <laughs> 우삼겹 먹자! 오뎅탕 먹자! <laughs> 잘해, 잘해, 잘해. 나 창환이 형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처음 봐. 형 왜 이렇게 열심히 해? 그렇게 해가 배가 불러? 어휴. 아, 진짜 너무 웃긴다. 배 꺼질라고. 오, 살려! 바운드 막 치고 막. 아, 너무 웃겨. 배 조금 들어갔다 고기 먹자. 아, 너무 웃겨.
자. 야.
어? 좀 있어 보인다, 이거. 아.
근데 직사가 맛있는 게 육즙이 안 빠지니까 그대로 먹을 수 있잖아.
쫀득이, 쫀득이. 맛있어. 마쉬멜로 이렇게 구워 먹으면 맛있다고? 형, 이거 약간 뽀끼 맛나, 뽀끼. 약간 그 설탕 뽀끼 있잖아. 야, 이거 마시멜로는 구워 먹는 게 훨씬 맛있다. 이 숯불에는 뭘 구워 먹어도 다 맛있어, 그치? 아, 버터에 노릇노릇 굽고 있는 갈비살. 곱창 전골. 냄새 좋은데? 오.